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십삼 번 광야의 소리, 병은 고칠 수 있다, 김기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 중에 십 계명이 있는데 일 번에서 사 번까지는 인간이 하나님을 섬기는 법에 대해서 계명을 주셨습니다. 오 번에서 십 번까지는 인간이 인간을 섬기며 법을 지켜야 될 법을 주셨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나님이 십 계명 중에 인간이 지켜야 될 계명 중에 첫 번째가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럼 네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는 복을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어, 하셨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이 주신 부모님을 통해서 이 세상에 출생했습니다. 그리고 그 부모님을 통해서 양육을 받으며, 어, 잘 성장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를 공경할 줄을 모릅니다. 심지어는 부모를 무시하고 또 멀리하고 또, 어, 부모를 살해하는 그런 또 경우도 있습니다. 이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 본인에게, 어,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사는 자들이 많습니다. 어, 우리는 영적인 부모, 하나님을 섬겨야 되고 육신적인 부모, 부모님을 섬겨야 됩니다. 어, 결혼하기 전에는 부모님을 어느 정도 잘 섬기다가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는 부모를 멀리하는 수가 또 있습니다. 아, 부모들은 자식을 위해서 이십사 시간 노심초사, 근심 걱정에 사로잡혀 있고, 어떻게 하면 자식들을 잘되게, 어떻게 하면 자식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할까 생각을 합니다. 또 자식들이 성장을 해도 늘 고심합니다. 그러다가 병이 생기고, 그러다가 나이 먹어서 이제는 허무하고 허전한 마음을, 어, 가지고 삽니다. 자식들을 바라보며 살지만은 자식들은 부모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 쓰고 걱정하지 않습니다. 나실 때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때 밤낮으로 애쓰던 그 양주동 씨가 지었던 그 노래를 보면은 손발이 다닳도록 금이 가신 그 어머님의 옛날의 그 모습을 우리는 상상해 봅니다.
남진 씨가 부른 노래도 어머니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셨나요? 십 년이 하루같이 이 못난 자식 위에 잔주름이 굵어지신 어머니. 얼마나 어머님이 그리워서 그 어머님을 바라보며 작사 작곡하여 불렀던 그 노래를 우리는 들을 때마다 마음이 찡합니다. 칠갑산 산머루에 홀로 어머님을 두고 시집을 가던 그날 산새도 울고 자기도 평생 동안 울던 그런 노래도 있습니다. 군인들에게 엄마가 보고플 때 노래를 불러서 군인들을 수없이 울렸던 그런 어, 노래도 있습니다. 진방남 씨가 불렀던 그 노래를 보니까 불러봐도 울어봐도 못 오실 어머님을 원통에 불러보고 땅을 치며 통곡해도 다시 못 올 어머니, 불효한 이 자식 생전에 지은 죄를 엎드려 빕니다. 누구든지 어머님이 계실 때는, 아버님이 계실 때는 별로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떠나시고 난 다음에 그때는 땅을 치고 통곡하며 울어봐도 소용이 없습니다. 목소리를 듣고 얼굴을 한 번이라도 영상이라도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습니다. 한 청년이 회사에 입사를 하는데 면접관이 면접을 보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어머니 발을 한 번이라도 씻겨드린 적이 있습니까? 아닙니다. 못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집에 가서 어머니 발을 씻겨드리고 내일 다시 오라고 보냈습니다. 이 청년은 집에 돌아갔습니다. 어머님이 집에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다가 하루 종일 일을 하시고 어머님이 집에 돌아오셨습니다. 엄마, 발을 이리 내놓으시오. 오늘은 내가 엄마의 발을 씻겨드리겠습니다. 얘야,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 엄마 발을 네가 왜, 예? 씻기냐? 안 된다. 엄마 발은 더럽고 못생겨서 내가 씻을 수가 없단다. 아닙니다. 오늘 회사에 면접을 하는데 엄마 발을 꼭 씻겨드리고 와야 면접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돌아왔습니다. 할 수 없이 엄마는 발을 내놨습니다.
엄마의 발을 만지는 순간에 가슴이 찢어지는 듯한 너무 고통이 밀려왔습니다. 이건 엄마의 발이 아니었습니다. 나무 토막과 같고 거북이 등짝과 같고 엄마의 발이 아님을 느꼈습니다. 발을 씻어가며 흐느끼며 울기를 시작했습니다. 엄마, 용서해 주세요. 이 자식을 키우느라고 엄마의 발이 이렇게 된 줄을 몰랐습니다. 어머니도 울고 아들도 울고 엄마의 발을 씻겨드리고 이튿날 다시 면접하러 갔습니다. 엄마의 발을 씻기고 왔습니까? 예. 저에게 인생의 전체를 가르쳐주신 선생님, 저는 이제 우리 어머님을 잊지 않고 잘 섬기는 그런 아들이 되려고 결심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때 합격을 하고 회사에 충실한 그런 아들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님이 안 계시잖아요. 내가 잘하려고 맘먹으면 부모님이 안 계십니다. 내가 정말 보고 싶고 필요로 할 때 부모님은 안 계십니다. 보이는 나이 드신 분들을 부모님이라 생각하시고 다른 분이라도 잘 섬길 수 있기를 바라며, 아직 부모님이 살아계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요 축복의 근원인 것을 기억하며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부모님 잘 섬기고 건강하고 장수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환경이 복잡해서 부모를 잃어버리고 몸이 너무 아파서 부모를 잃어버리신 분 계시면 이 시간 양손을 가슴에다 손을 얹고 아픈데 손을 얹고 함께 기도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 이 시간 반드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새 은혜 받고 제이의 새 인생으로 출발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할 때마다 마음이 너무 복잡하고 찢어질 듯한 후회함을 하나님 앞에, 부모님 앞에 느끼고 회개하지만 늦었습니다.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몸이 아파서 너무 환경이 복잡하고 어려워서 부모를 섬기지 못했다면 오늘 이 한 시간에 기도의 제목을 주님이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픔을 치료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은 고칠 수 있습니다. 이 시간 놀랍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응답을 받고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겠사오니, 병고침을 받고 하나님 영광 위해서 살겠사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고 응답받고 치료받고 귀하게 쓰임받는 이런 역사가 오늘 이 시간 함께해 주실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믿고 기도한 건 받은 줄로 믿으라고 했사오니 받은 줄로 믿고 계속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